자, 21번 봅니다. 오, 요 위에 사인이 있네. 어떻게 해야 돼? ln 걸어. Ln x의 사인의 x 됐고요. 그러면 앞으로 내려올 거고 얘는 fx분의 f prime x입니다. 따라서 sin x의 lnx. 오, 좋아 좋아. Prime x는 그러면 뭐죠? Fx 곱하기 sin x의 뭐죠? 아, 아니구나. 틀렸다. 미안. 오, 틀렸어요. 오, 틀렸어. 자, <clears throat> 이게 ln 걸면 이거잖아, 얘들아, 맞지? 그래서 이걸 이제 미분하게 되면 여기서는 곱의 미분법 써야지. 다시 fx분의 f prime x고, 네, 미분 코사인 x 그대로 더하기 그대로 미분하면 x분의 1이다. 됐죠? 네, 그러면 아무 눈 아파. F prime x라고 하는 거는 fx에다가 전체 이렇게 해서 얘를 갖다가 얘에다가 똑같이 적으면 되잖아. 그렇지? 그러면 이제 물어본 게 뭐죠? F prime 파이를 물어봤으니까 여기는 f 파이고 코사인 파이, 여기다 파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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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넣어야 되니까 코사인 파이는 그렇죠, 마이너스 1이고 얘는 ln 파이고 사인 파이는 0이니까 이거는 날라가고 오, f 파이 구하러 갈게요. 여기 있다. F 파이는 파이의 사인 파이니까 사인 파이는 0이라니까 파이 0제곱은 역시나 1이고 오, 얘 1이구나. 그러면 남는 걸 뭐가 남아? 결국에는 마이너스 ln 파이만 남는다는 거지. 오케이. 다시 해봐봐. 잘하지?